다니엘 일 세 최준서입니다. 저는 중학생이 되어 요다엘 공동체에서 이번 스카잉스쿨이 처음입니다. 다섯 번의 소링스쿨에서 저는 두 번의 꽈락을 했고 또 한 번은 수료 후 저 혼자 남게 되어 또 코로나 상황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훈련이 잘 진행되지 못하여 스카잉스쿨을 이번에 처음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항상 훈련을 수료할 때는 내가 바뀌겠다는 다짐을 하며 훈련을 끝내지만 결심은 오래가지 못했고 다시 훈련을 시작할 때에는 훈련이 귀찮지만 귀찮게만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렵게 올라온 이번 스카잉스쿨을 처음 시작할 때에도 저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훈련이니까 하며 별 생각 없이 기대도 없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늘 훈련에서 들리던 말씀들이 그냥 지나갔다면 이번 스카잉스쿨에서는 마음으로 인정할 수 있었고 반성하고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는 어메이징 스쿨을 하면서 제가 모르고 저지르고 있었던 죄들과 제 자신이 잘 몰랐던 힘들었던 점들을 알게 하시고 만져주셨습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함께 뜨겁게 기도할 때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눈물이 나는데 그때 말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에 오셔서 다 괜찮다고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이어진 스카잉스쿨에서는 해피스쿨 리더와 셀장이 되는 것이 목표라고 하셔서 그동안 리더는 누구인가에 대하여 배웠는데 리더와 보스의 차이점을 들었을 때 참 크게 와닿았습니다. 리더는 힘들거나 어려운 일을 앞장서 하는 사람이고 보스는 밑에 있는 사람을 시키고 자신은 편하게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지금껏 보스를 리더라고 생각했고 또 보스처럼 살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훈련을 통해 리더가 멋지게 느껴졌고 존경받는 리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변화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훈련 중에 처음 듣게 되고 또 큰 깨달음을 가져다 준 말씀은 시간과 재물을 다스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찌 되었건 예배도 훈련도 헌금도 잘 하고 있어서 별 문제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것은 저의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시간과 재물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기신 것이고 죽고 난 뒤 하나님이 준 시간과 재물로 무엇을 하였는지 물으시고 심판하신다고 하셨는데 예배 드릴 때 말고도 저에게 주신 시간들은 있었고 그 시간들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또한 헌금도 헌금 자체가 아니라 헌금에 담긴 마음을 받으신다는 것을 듣고 내가 하는 헌금은 그저 습관적으로 마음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니 내가 아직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많이 죄송했고 마음을 담아 소중하게 드리고 싶어졌습니다.
저는 여태껏 훈련을 하면서 내가 부족한 점들을 깨닫게 되었지만 남들에게 내 문제점을 말하는 것이 참 부끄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가 있어도 말하지 않고 지나갔던 적이 꽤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훈련 때에는 나의 부족한 점을 말할 수 있었고 그것에 대하여 답을 듣게 되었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믿습니다. 늘 그랬듯 훈련과 동시에 해피스쿨이 시작되었습니다. 여태껏 저희 해피스쿨은 늘 좀 신나지 않았습니다. 기도해도 베스트가 오지 않거나 한 번 온 뒤로 그 뒤에 계속 나오지 않았고 우리 학교는 특별히 출입이 더 엄격한 편이라 요다엘 선생님들이 출입하지도 못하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저는 더 위축되어 적극적으로 친구들을 초대하지 못했고 그래서 해피스쿨을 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번에도 특별한 일이 없겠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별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훈련 가운데 친구가 동역자가 아니라 동역자가 친구라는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서 또 친한 사이가 멀어질까봐 두려워서 말하지 못했는데 학년이 바뀌고 학교가 달라지면 연락도 어려워지는데 교회로 데려와 오래도록 함께 동역자로 지낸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될 수 있는 한 많은 친구들에게 해피스쿨을 소개했고 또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다가 계속 거절하던 친구 한 명이 해피스쿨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한 번 나오고는 학원 스케줄로 인하여 해피스쿨을 나오지 못하게 되자 이번에는 초청축제를 겨냥하여 주일 예배에 계속 초대하였는데 그것도 계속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초청축제 당일날 마음이 바뀌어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와 이게 됐다라는 기쁨과 동시에 주원이가 예배를 재밌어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야 할 텐데라는 걱정에 신경이 쓰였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서 친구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너무 재미있고 또 오고 싶다는 친구를 보며 내 걱정이었을 뿐 하나님께서 다 생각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게 기도응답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친구가 초대되는 일에 이어 더 큰 기도응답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중학교 삼 학년이라 내년에 갈 고등학교를 정해야 했는데 별다른 계획이 없던 저는 그냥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로 가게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제가 갔으면 좋겠다고 한 학교를 추천해 주셨는데 그저 호기심으로 영상 입학 설명회를 보게 되었고 아직 진로와 꿈을 찾지 못한 저에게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싶은 마음은 커져갔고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여느 때와 달리 시험 준비에 진심을 다하였고 포항에 있는 학교에서 입학시험을 치르게 되었는데 막상 학교를 보고 선생님들을 만나보니 이 학교에 입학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져갔습니다. 국영수와 영어 말하기 테스트 그리고 면접과 학부모 면접으로 진행되었는데 국어와 수학에는 자신이 있었는데 그놈의 영어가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는 다른 과목은 상관없는데 영어에만 커트라인 점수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떨어질 수 있겠다는 강한 마음이 들었고 도전해 본 것에 의의를 두고 반쯤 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합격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하느님이 하신 것은 예상대로 제 영어 점수가 커트라인을 넘지 못해 원래는 불합격 처리를 해야 했는데 저를 두고 학교에서 회의가 소집되었고 제가 입학을 했으면 좋겠다는 선생님들의 의견 일치를 보았다고 전해왔습니다. 단 엄마와 함께 포항으로 내려와 보충적인 학습을 하면서 다니는 조건이었습니다. 여러 마음들로 눈물이 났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후회가 없으려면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부모님은 항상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을 잘 듣지 못한 저는 막상 기회 앞에 준비되지 못한 저 자신이 부끄럽고 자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제가 더 잘 준비되어 있었다면 어머니가 수고를 덜해도 됐을 텐데 싶은 미안함과 또 감사함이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평소에는 기도를 잘 드리지 않던 시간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후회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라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기도의 능력으로 응답을 맛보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스카이스쿨을 수료하게 되었지만 저는 아직 변화와 성장의 과정 중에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깨달음과 무엇보다 기도의 중요성과 기도 응답의 기쁨을 알게 해준 이번 훈련을 마무리하며 저는 앞으로 성령 충만한 주님의 제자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가장 쉽고 좋은 길을 따라 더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팔 장 칠 절 말씀처럼 내가 예전에 이 정도로 못한 놈이었는데 하나님 믿고 이렇게 변화되었다고 자신 있게 하나님의 역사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훈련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언제나 기도해 주시고 부족한 저를 격려해 주시는 목사님 감사합니다. 잘 훈련받아 더 변화되는 멋진 제자가 되겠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을 만날 기회와 응답받을 기회를 주시고 저를 변화시켜 주신 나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